안녕하세요, 대박파파입니다. 오늘도 빠르고 간단하게 공모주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NH스팩 20호가 상장했는데 정말 시세가 얼마 나오지 않았습니다. 최고가가 2100원도 올라가지 않았고, 물론 수수료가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손해는 안 보셨겠지만 점점 스펙주의 매력도가 떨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. NH21호도 곧 좀 있으면 청약을 받는데요. 사실 NH20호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발기인이 참여하였기 때문에 20호에서 어느 정도 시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는 일말의 희망이 조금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유명한 발기인에도 불구하고 20호의 시세가 이렇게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21호도 더욱더 매력도가 떨어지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NH스팩 21호의 이 우신벤처투자도 기간은 굉장히 오래되었지만 여기 NH스팩 관련돼서는 그 앞에 유의미한 실적이 있는 그런 투자처는 아닙니다. 우신벤처투자는 1986년에 설립된 아세아시멘트의 계열사라고 하는데요. 그 홈페이지에 가보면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사실 그다지 확 눈에 띄는 기업이 보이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수요예측 결과를 보더라도 이제 1000대 1도 안 나오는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고, 의무 보유 확약 물량 역시 4.2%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스펙주들의 열기가 점점 식어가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청약 넣어도 괜찮지만 저는 귀찮아서 패스하겠습니다. 제가 그날 상장일날 상장 시세도 보고 하는 게 너무 제 본업에도 귀찮음을 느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10월 청약 일정입니다. 먼저 10월 달에 첫 번째로 케이카가 했고, 이제 내일 NH21호가 청약을 합니다. 그리고 상장 일정은 이제 목요일날, 금요일날 이렇게 네 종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음 주 10월 12일, 13일에 차백신연구소, 삼성증권, 지아이텍, 미래에셋에서 청약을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아이패밀리 SC라고 하는 종목이 삼성증권에서, 그리고 리파인, KB증권, 카카오페이, 피코그램, 시몬느 액세서리 컬렉션, 이름도 특이하지요. 그 지니너스까지 쭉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증권사를 보시면 삼성증권이 가장 많고요. 그리고 특이한 점이 이 IBK 투자증권이 단독 상장인데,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삼성증권은 꼭 없으시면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순서는 대신증권이 만약에 없으시다면 요거 먼저 만들고 삼성증권 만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상장 일정까지도 간단하게 알아봤지만 이 상장 일정은 여러분들 사실 유동적으로 조금씩 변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알아주시길 바라겠고요. 저도 게시물을 통해서 상장일 당일 아침이나 그 전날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10월 공모주 일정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박파파였습니다.